프로님, 지금 4피스잖아요.
네.
4피스로 드라이버 치시면 보통 몇 미터 나가세요?
저는 한 필드에서는 한 260m?
요거 지금 치면 얼마나 나올까요, 대략?
뭐 한 260m에서 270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한번 쳐봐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잘못 맞았어요? <laughs> 네.
근데 250 정도 나왔네요. 사실은 제가 저번 촬영 끝나고 나서 알리에서 공을 샀어요.
알리?
네, 이게 700원짜리 투피스 공이거든요.
와, 브랜드가 없어요.
네, 없어요. PGM이라고 적혀있긴 했는데 안 적혀있거든요.
네네.
한번 그거 쳐보시고 2피스랑 4피스 차이가 느껴지시는지, 그리고 2피스랑 4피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리는 비슷하게 <laughs> 나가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쳤을 때의 감촉은 투피스 볼은 확실히 가벼워요. 손맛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2피스와 3피스, 4피스, 요새는 5피스까지 나오는데 이게 겹수가 많을수록 스핀량이 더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투피스 볼은 아무래도 스핀이 적게 들어가는 대신에 스핀이 적으니까 런이 많이 발생하고 거리가 더 멀리 가고, 그리고 기술력이 들어간 3피스나 4피스의 공이 될수록 공이 좀 맞을 때 무겁거든요. 그러면 걔네들은 스핀이 많기 때문에 비거리보다는 아무래도 스핀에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볼인데, 지금 이 그냥 투피스 볼도 아니고 700원짜리 볼을 쳐보니까 엄청 가벼워요. 손맛은. 한 번만 다시 쳐볼게요. 조금 잘 맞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손맛은 엄청나게 가볍네요. 근데 맞을 때 느낌이 <laughs> 나쁘지가 않아요. 700원짜리 공이고, 저는 평소에는 타이틀리스트 프로 V1 같은 공을 쓰고, 저희가 스튜디오 같은 데서는 3피스나 4피스의 이런 프리미엄 볼들을 많이 쓰는데, 보통 이게 한 75,000원, 80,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럼 하나당 가격으로 보면 8,000원? 거의 짜장면 한 그릇이잖아요. 근데 그 공보다 맞을 때의 느낌도 나쁘지가 않고, 근데 손맛은 가벼우니까 공이 더 멀리 갈 것 같은 기분은 확실히 드네요.
그럼 일반인들이 연습을 하거나 그럴 때 2피스로 연습을 하는 게 나을까, 4피스로 연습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차이가 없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인 의견은 무조건 3피스나 4피스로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필드를 나갔을 때 그린에 on이 됐을 때 프로와 아마추어 분들의 차이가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7번 아이언으로 150에서 155m 정도 필드에서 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하이 탄도의 스핀을 많이 넣어서 캐리로 떨어지는 샷을 좋아하는데, 아마추어 분들하고 라운딩을 나갔는데 나도 150을 치는데 너도 150을 쳐? 그러고 보면 아마추어 분들은 굉장히 저탄도로 그린 앞에 떨어져서 튕겨서 올라가서 핀에 도달하는 것까지를 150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결국은 벙커를 넘겨서 핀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정확하게 코스를 공략해야 될 때 내가 어차피 그린에 직접적으로 떨어지면 그린이 오버가 돼버릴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실력이 늘려고 한다고 하면 저는 초보자분들한테도 웬만하면 로스트볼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3피스나 4피스로 연습을 하시라고 권장을 많이 해요. 왜냐면 어차피 2피스 볼로 익숙해져 봤자 나중에 그게 내 실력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캐리하고 런 이거를 비교를 해서 내가 토탈 거리, 내가 얼마에 떨어졌는데 얼마만큼의 런이 되는지를 내가 계산할 줄 알아야지 아마추어분들 실력 향상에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건 뭔가요?
똑같은 건데 저는 3피스, 4피스 쓸게요. 그러면.
골프를 시작하시고 이제 실력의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3피스나 4피스 볼로 무조건 연습을 시켜드리지만 약간 클럽 스피드가 안 나오고 약간 거리를 더 내고 싶으신 분들은 2피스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앞으로 보다 발전적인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만약에 클럽 스피드가 나오지 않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4피스보다 가벼운 3피스로 연습하는 걸 저는 더 권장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 이거 신기하네. 아무것도 안 적혀있어요. <laughs>